유월 십이일부터 일박 이일간 서울에서 개최될 예정이었던 남북 당국회담이 북측의 대표단 파견 보류로 무산됐습니다. 지난 십일일 오후 한 시 판문점 연락관 접촉을 통해 우리 측은 김남식 통일부 차관을, 북측은 강지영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서기국 국장을 각각 수석 대표로 하는 다섯 명의 대표단 명단을 상호 교환했습니다. 그러나 북측은 비정상적인 관행에 따라 우리 측 수석 대표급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며 우리 측에서 장관급이 나오지 않으면 남북 당국회담이 열릴 수 없다는 입장을 통보해와 결국 이번 남북 당국회담이 무산됐습니다. 이와 관련한 정부의 입장 들어보시겠습니다.
어, 회담이 열리지 못해서 어, 국민들께서 어, 기대했던 그런 결과가 나오지 못했습니다. 어, 그렇지만 어, 새로운 남북관계로 가기 위한 하나의 진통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앞으로 북한도 새로운 남북관계를 위해서는 성의 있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에, 오늘 어, 있었던 남북 당국 회담 관련된 판문점에서의 남북 간 그, 어, 연락관 접촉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헤드 괜찮아, 헤드?
남북 당국 회담이 유월 십이일부터 십삼일까지 서울에서 개최될 예정이었으나 오늘 북한 측에서 우리 측 수석 대표의 급을 문제 삼으면서 북한 대표단 파견을 보류한다고 일방적으로 통보해 왔습니다.
쏟아져 있어.
유월 구일부터 십일간 개최된 실무 접촉 이후 우리 측은 북측에 대해 관례대로 단장 명단을 알려달라고 수차례 요청하였습니다만 북한 측은 명단의 동시 교환을 고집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측은 남북 당국 회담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동시 교환을 수용하고 오늘 오후 한 시에 판문점 남북 연락관 접촉을 통해 대표단 명단을 교환하였습니다. 우리 측은 김남식 통일부 차관을 수석 대표로 당국자 다섯 명으로 구성하였으며 북한 측은 강지영 조평통 서기국 국장, 북한 측에서는 상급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을 단장으로 다섯 명의 대표로 구성했습니다.
명단 교환 직후에 북한 측은 우리 측 수석대표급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면서 우리 측에서 장관급이 나오지 않으면 남북 당국회담이 열릴 수 없다는 입장을 통보해 왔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남북 간 실질적 문제의 현안, 실, 현안을 실질적으로 해결하고 남북 관계의 새로운 정립을 위해 우리는 권한과 책임 있는 고위 당국자가 만나서 남북 간 현안을 논의하는 게 좋겠다. 그러한 입장에서 장관급 회담을 제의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측은 이미 실무 접촉에서 권한과 책임이 있는 당국자로서 우리는 통일부 장관을 생각하고 있고 통일부 장관에 상응하는 수석 대표가 나와야 할 것이라는 점을 분명하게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비정상적인 관행에 따라 권한과 책임을 인정하기 어려운 인사를 장관급이라고 통보해 오면서 오히려 우리 측에 대해 우리 측이 부당한 주장을 철회하는 조건에서만 당국 회담에 나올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네, 통일부 대변인의 이중에서 이어지는 막 말과 통보하지 못했는데 대변을 그 남북 양측이 대회담을 하지 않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대변인은 우리 측은 김남식 차관을 수석 대표로 선정했지만 수석 대표 급에 대해서 북측이 문제를 제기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측은 남북 실무 접촉 후 각기 발표한 대로 우리 측은 남북 문제를 책임지고 협의 해결할 수 있는 당국자인 통일부 차관을 수석대표로 하고 북한은 북한 자신들이 발표한 대로 상급 당국자를 단장으로 해서 서울에서 예정된 남북 당국회담을 개최할 것을 다시 한번 요구하였습니다.
장관급이 나오지 않으면 당국회담을 열릴 수 없다는 입장을 일방적으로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내일 남북 회담이 무산될 것 같다는 보도 이후에는 한 시간 전에 공개가 됐습니다. 통일부 당국자는 대표단 양측이 수석 대표의 급을 놓고 회담을 해서 내일 회담이 어렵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통일부는 하지만 회담이 완전히 취소된 것은 아니라고 언급했습니다. 일단 내일 회담이 무산된 것일 뿐 다시 일정을 잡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입장에 대해 북한 측은 우리 측이 수석대표를 차관급으로 교체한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내일 예정됐던 남북정상회담 무산됐습니다. 하지만 회담이 일정이 취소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다시 일정을 잡게 될 것이라고 통일부는 밝혔습니다.
남북 당국회담에 대한 우롱이고 실무접촉 합의에 대한 왜곡으로서 엄중한 도발로 간주하고 북한 측 대표단 파견을 보류한다고 하면서 남북 당국회담 무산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우리 당국에 있다고 일방적으로 통보해 왔습니다.
지금까지 통일부 에스비에스 기자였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북한의 입장에 대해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북한의 이러한 주장은 우리 국민들의 상식과 국제적 기준에도 전혀 맞지 않는 것입니다. 북한이 그간 이유 국가들과 대화를 개최했을 때 상대국의 격과 급을 맞추어 해온 관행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북한의 부상과 상대국의 국장, 그리고 북한의 국장과 상대국 과장과의 대화 시 격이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대화를 거부하거나 그랬던 사례는 없는 것으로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남북 문제를 책임지고 협의 해결할 수 있는 우리 측 당국자인 통일부 차관의 격을 문제 삼아 예정된 남북 당국 간 당국 대화까지 거부하는 것은 전혀 사리에 맞지 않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북한은 지금이라도 어, 당국 간 회담에 나오길 바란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